안녕하세요, 정브로입니다. 스피토 천 한타를 모두 긁어보면 일 등이 나오지 않았을 때 당첨금은 정해져 있습니다. 천 원 당첨 육십 장, 오천 원 당첨 다섯 장, 만원 당첨금은 반드시 한 장 포함되어 있어 총 당첨금은 구만 오천 원이 됩니다. 스피토 천 한타는 총 이백 장이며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일 인 최대 판매량이 십만 원이어서 혼자서 구매할 수 없습니다. 만약 친구나 직장 동료가 있다면 둘이서 짝을 맞춰 십만 원씩 들고 와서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네 명이 스쿼드를 구성하여 오만 원씩 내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후반부에 설명드리는 스피토 천 구매법을 보시면 스피토 천 한타는 두 명이 구매하는 것이 적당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두 명이 구매하는 것이 좋은지 설명하기 전에 스피토 천 한타의 당첨 금액을 알아볼게요. 스피토 천 한타는 천 원 당첨 육십 장, 오천 원 당첨 다섯 장, 만원 당첨 한 장으로 모두 구만 오천 원 당첨이 됩니다. 즉 스피토 천 한타의 당첨률은 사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어떻게 긁어도 사십칠 점 오 퍼센트. 자, 외우고 계실게요. 다음 챕터 넘어갑니다. 여러분은 즉석복권을 한 번에 얼마씩 구매하십니까? 만원 아니면 이만 원? 자, 도표를 보면서 예상 당첨률이 어떻게 나오는지 말씀드릴게요. 즉석복권 판매대 보시면 아래로 쭉 당겨서 구매를 하시죠. 그게 여기를 쭉 당겨서 만원씩 샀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천 원 당첨이죠. 당첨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만 원 스무 장 구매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구매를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구천 원 당첨이죠. 당첨률은 사십오 퍼센트죠. 이렇게 만원, 이만 원 구매하시면 당첨률이 들쭉날쭉하다 이겁니다. 한타의 사십칠 점 오 퍼센트 당첨률. 그렇죠. 한타를 구매해서 긁는 게 더 효율적이죠. 자, 다음 챕터는 스피토 천 한타 구매법입니다.
여러분이 한 주에 만원, 이만원 정도 즉석 복권을 구매하신다면 한 달에 약 오만원 정도 구매하게 되는 거죠. 그럼 다음과 같은 방법을 이용해 보시면 한 달에 한 번씩 즉석 복권 한 타를 오만 이천오백 원으로 계속 긁어볼 수 있습니다. 처음엔 친구와 함께 십만 원씩 들고 가서 즉석 복권 한 타를 구매합니다. 일 등, 이 등이 나오지 않으면 당첨금은 구만 오천 원입니다. 그럼 친구랑 각각 사만 칠천오백 원씩 나누어 가지고 빠이빠이 합니다. 깔끔하죠?
Hello.
그리고 다음 달에 되면 친구를 만나서 현금 오만 이천오백 원과 전달에 당첨된 사만 칠천오백 원의 복권을 들고 가서 또 한 타를 긁어보는 겁니다. 매달 이렇게 하면 딱 오만 이천오백 원으로 매달 이백 장의 즉석 복권을 긁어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Wow.
매주 만원, 이만원씩 긁으면 한 달에 오십 장 정도 긁게 되는 거죠. 오만 이천오백 원으로 이백 장씩 긁을 수 있다면 이 방법 효율적이죠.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복권 명당이 그 자리가 명당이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 일 등이 자주 배출되는 거죠. 즉석 복권도 똑같습니다. 여러 장을 계속 긁게 되면 당첨 확률은 올라가죠. 오늘은 즉석 복권 한 타를 긁는 게 왜 효율적인지 말씀드렸습니다. 긴 내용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알람 설정이 어려우시면 좋아요라도 눌러주시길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정브로였습니다.